핵.
아, 얘들 싹 다 개핀데? 아,
시바가 출동하겠지.
호타루 공합던데?
어, 공이야, 공.
호타루 컷.
와, 우리 죽을 뻔했네.
아, 티모시, 티모시.
잡아라!
아, 내가 잡을랬네.
어, 티모시도 공인가?
어, 티모시 공인 것 같은데. 나 너무 아픈데?
우와.
와,
나 너무 아픈데?
티모시 공 같아요. 쟤 방 없네, 그러면. 방 없네. 다 죽여야겠네. 아니, 시바 어디가? 시바 어디가? 아니, 시바, 시바, 저 시바냐.
<laughs>
어우, 아니, 기껏 내가 떨어뜨려 놨더니 빠지고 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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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이고. 그러면 1장인가? 너무 아픈데, 티모시.
그러게 버려야 돼.
아니, 공이면 더 좋지. <laughs> 공이면 좋지.
타라, 타라, 타라.
일단 유나 안
타라.
이거,
맞고.
아니, 타라, 타라, 저, 개새끼. 예. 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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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제발 타라.
티모시 컷.
제발 타라, 이 새끼. 타라, 저 새끼. 안 돼, 안 돼, 오케이. 아.
<laughs> 너무 간절한 거 아이가?
<laughs> 왜냐면 제가 죽을 것 같아서.
<laughs> 아니, 네.
야, 나 죽는다.
살렸다, 살렸다. 내가 살렸다.
아, 장갑을 안 죽어가지고, 아. 여기, 여기. 한 대.
뒤에 티모시, 뒤에 티모시, 뒤에 티모시, 제발! 뒤에 티모시,
제발! 제발!
뒤에 있다고!
<laughs>
뒤에 있다고!
아,
제발! 사람들아, <laughs> 빠지라고 좀. 왜 안 빠져?
엘프를 내가 때리고 있었어요.
죽음은 언제나 갑작스럽게 찾아오지. 실수.
시바, 시야를 밝혀라.
아이, 아, 죽었다.
아, 멀다.
타라 한 대.
와우.
오타루가 공이고, 해보시는 일장이고,
아. 하. 티모시 1장. 1장 1번에. 웃긴 놈이네, 저것도.
어, 뭐야? 아, 제발, 씨발야! 씨발야!
운명은
뭘 위에 싸우고 있냐, 씨발년아.
쟨
그쪽으로 가면 안 되지? 야,
뒤지 생각만 하고 있어.
엘프리드도 피 별로 없동.
타라, 타라. 보이기만 해봐요.
여기 바로
뒤에 호타루. 아유, 안 돼. 위에서 쓰면 안 돼.
맨 위에서 안 썼어요.
아니, 아니, 그래도 상단 판정이 억수로 안 좋다. 엄청 안 좋다. 적당히 안 좋아야 되는데, 엘프리 쓰레기다.
저 여기 있었는데?
옆에 엘프 있다, 여기.
적절한 행동이었어.
아.
야,
와, 저 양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생각보다 괜찮네.
아,
좀 모자란가?
유성낙하?
아, 나이스.
한 대, 이 새끼, 한 대. 오케이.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
형, 여기, 형. 어우, 저. 형, 여기.
멀쩡해.
와, 엘프리데. 마음에 안 들어, 저.
야, 니가 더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아니, 엘프리데 저거 깔짝거려.
농담이고, 어떤 애플 나 아니면 적팀.
형, 이거 언덕 부수자.
딱 좋아.
우리 무섭다. 언제 무슨 나이?
응? 티모시 여기 있고.
네 운명은 정해졌어.
어? 옆에 타라 있다. 저 버러지 한 마리 없는 게.
쉬우면 재미없 이런 기분.
어? 공성이네? 형 지금 때리면 안 될 것 같아요. 형 여기, 형 여기. 잡았나?
못 잡았어.
내가 당신의 마지막 운명을
와, 타라.
와!
타라 미쳤네, 데미지가. 형 trooper 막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분,
지금이야, 지금이야, 달려. <clears throat> 지금, 지금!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먹었나?
못 먹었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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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어?
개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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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다!
어? 먹었나? 미아가 먹었나?
어, 내가 먹었다, 내가 먹었다.
오, 먹었다. 오케이. 불행 중 다행이구만. 와, 씨발, 절개.
삑사리.
절개, 와, 와. 영상으로 찍어버렸다.
더 이상의 위선은 없을 거야.
뭐야, 겐지가 겐지를 잡았나? 키 들어왔어.
생각보다
어, 그러네.
딱 좋아. 그래, 잘하고 있어.
봤대요.
타라.
와이씨, 놀래라.
티모시, 내려왔다. 티모시 내려왔다. 무슨 생각으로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로나 여기 충전하면서 해. 아, 아쉽다.
누구의 마지막을 원해? 와, 나랑 친구할래?
누나.
뭐야.
죽어버려.
아니,
운명은 항상
타라 뒤에서 때리는 걸 안 봐준다고?
내가 사과해야 해.
살짝 심각한데.
응? 튀어. 아, 5번이나 죽었어.
아, 너무 많이, 많이 죽었다. 아, 트로퍼 피 엄청 많은데?
쟤 왜 저래 또?
얘 너무 대놓고 오는 거 아니야?
규율을 어긴 자를 기다리는 운명은 하나뿐.
시바 너무 대놓고 가는 것 같아.
그러게. 아, 아쉽다.
어?
시바 결국은 죽었네. 여기 티모시.
와, 양옆으로 다 있네.
타나토! 죽어 죽어.
나이스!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아, 빨리 가서 죽여, 빨리 가서 죽여.
나이스가 아니야. 내가 죽어.
빨리, 빨리 죽여. 저 새끼 죽여, 저 새끼 죽여.
내가 죽는다고.
다 죽여. 다 죽여, 빨리 가서.
<laughs>
다 죽여. 형, 이쪽으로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
아니야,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우리 가지 말자. 지키자, 우리.
아, 왜 무리를 시켜? <laughs>
난 아니다.
나도 아니다.
<laughs>
너잖아.
아니야, 저 엘프리데 잡았어야 돼. 저 요망한 거. 두 번밖에 안 죽었어.
그거 맞는 말인데.
저 엘프리데 존나 깝죽거린다니까? 아, 트로퍼를 잡던가, 한타를 하던가.
시반 어차피 붙는다. 우리 한타 할 수밖에 없다.
중앙에 타라 있어요, 타라? 여기 있네.
또 봐. 또 붙었다.
나이스.
좀 조금씩 개피.
아헤.
나이스.
잡았어.
차라리 4번 칠까? 차라리? 아니, 나 트로퍼 먹자, 차라리.
한눈 팔지 마.
바로.
생각보다 괜찮네.
됐고요.
방해꾼이 오는데? 딱 좋아.
레오노르 아바타 삽니다.
즐거운 여기까지.
나이스.
나이스.
더 이상의 위험은
제 컴퓨터야?
나이스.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그 호타루 제 컴퓨터야?
아니요?
사람이에요.
사람이, 아이고, 씨.
왜 저러지? 지가 들어올 타이밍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얘기에 신경 쓰느라 <laughs> 타라를 못 봤네. <laughs>
와, 타라 데미지 왜 저래?
아, 빨리. 오케이.
나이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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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보자. 왜 날 따라와? 오케이. 지금 끝내면 될 것 같은데. 응, 안 맞아. 웨슬리 한 대, 웨슬리 한 대, 웨슬리 한 대.
티모시.
응, 안 맞아. 아, 빼야 될 것 같다.
방어.
그럼 순삭 할까요? 두 명 없는데, 적팀.
가자, 가자.
내가 당신의 마지막 운명을 해주겠어.
어.
아, 시야 봐야 되는데, 누가? 왜 시야를 안 보냐?
시바 뭐하지?
오케이. 끝났네.
막타 개꿀.
와, 잠깐만.
와우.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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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건 아닌 것 같다. 이건 아니다.
어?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워.
더 먹으면 보호력이 나올 것 같다. 그냥 빠져라. <laughs>
아니, 이걸 먹으라고.
빨리 먹어.
이걸. <laughs> 싸우지 말고. 날 살리라고.
아, 답답해. <laughs>
날 살리라고.
왜 이렇게 미적거리지, 쟤네?
둘이 파티인가? 시바가 뒤 봐달라고 한 건가? 또 가네.
아니, 씨발, 이제 너 버프 없잖아.
왜 Y로 지가 왜 가지?
죽음은 언제나 갑작스럽게 찾아오지.
아니야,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잘못했어. 아니, 저 사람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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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아니, 타라 아무도 안 봐?
내가 보고 있다. 왜?
아, 따로, 따로, 이거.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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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컷.
의리를 끝내러 가볼까?
스무스하게 이겼구만.